그래서 꼭 정리를 보는, 자, 통계 보고를 해야 된다. 여기에 대한 부분으로 내용을 이해해야 되겠죠. 자, 통계보고는 임용령 제칠 조입니다. 소방청장은 소방공무원 인사에 관한 통계보고 제도를 통하여 누구로부터? 시도지사, 중앙소방교장, 중앙일구 구조본부장 및 국립소방연구원장으로부터 정기 또는 수시로 보고를 받을 수 있다. 이래 되어 있습니다. 저 청장이 자, 시도지사에게 권한을 위임하게 됩니다. 그리고 중앙소방교장, 그리고 일일구 구조본부장, 이들에게 자기 자신 권한의 일부를 위임했죠. 그 다음 또 하나가 있습니다. 국립소방연구원장. 자, 국립소방연구원에도 자, 승진심사위원회를 설치하게 되고, 그리고 징계위원회도 설치하게 돼서 국립소방연구원장이 그래서 연구원에 자체 징계위원회 만들고 승진심사위원회 만들어서 여기에 관한 권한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인사 임용권을 위임했다든가 각종 인사물을 처리하기 위해서 이들이 누구에게 인사에 관한 통계보고제를 두고 누구에게 보고하냐? 소방청장에게 보고해야 되죠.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통계 보고해야 될 대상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자, 종전에 비해서 시도지사, 중앙소방교장, 중앙일구 구조본부장 이백, 국립소방연구원장도 정기적으로 수시로 필요한 보고를 이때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소방청장이 이들로부터 통계보고 제도를 통해서 정기 또는 수시로 필요한 보고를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인사 통계보고제도 이들은 소방청장에게 통계보고를 해야 될 그런 사람들이죠. 여기에 해당하지 않는 것, 이럴 때 우리가 지방소방교장 하면 통계보고를 할 필요 없죠. 자, 이 부분을 구분해내는 것이 중요하고.